통하여 하신 말씀이 견고하게 되어 모든 범죄함과 순종하지 아니함이 공정한 보응을 받았거든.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어찌 그 보응을 피하리요. 이 구원은 처음에 주로 말씀하신 바요 들은 자들이 우리에게 확증한 바니 하나님도 표적들과 기사들과 여러 가지 능력과 및 자기의 뜻을 따라 성령이 나누어 주신 것으로서 그들과 함께 증언하셨느니라. 하나님이 우리가 말하는 바 장차 올 세상을 천사들에게 복종하게 하심이 아니니라. 그러나 누구인가가 어디에서 증언하여 이르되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잠시 동안 천사보다 못하게 하시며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우시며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셨느니라 하였으니 만물로 그에게 복종하게 하셨은즉 복종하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어야 하겠으나 지금 우리가 만물이 아직 그에게 복종하고 있는 것을 보지 못하고 해요. 오직 우리가 천사들보다 잠시 동안 못하게 하심을 입은 자 곧 죽음의 고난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신 예수를 보니 이를 행하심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려 하심이라. 아멘. 저는 지난 토요일부터 히브리서를 묵상하기 시작했습니다. 히브리서는 아주 중요한 두 가지 신학을 알려주고 있는 성경인데요. 특별히 멜기세덱 계열의 다른 그 예수님의 대제사장직 개념을 이야기하고 있는 성경이고요. 또 대속죄일에 비추어서 예수님의 희생, 죽음을 이해하고 있는 그러한 성경의 히브리서의 큰 특징이 있는 책입니다. 특별히 저자가 누군지, 수신자가 누군지, 언제 쓰여졌는지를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는 이야기들이 많이 없어서 아직까지도 논쟁이 되고 있는 그러한 책들입니다. 특별히 저자는 히브리서 특징을 볼 때 헬라 사상과 수사학에 아주 익숙한 자일 것이다 라는 데 동의하고 있고, 특별히 구약 율법 가운데서도 제사주 제도에 능한 자일 것이다. 또 13장을 비춰볼 때 디모데와 친분이 있는 사람이고 바울 학파의 어떤 소속된 사람이지 않았을까, 이렇게 추측해 볼 수 있는 한 인물이 히브리서를 썼을 것이다 추측하고요. 특별히 연대는 많은 히브리서는 지금 박해를 염두하고 있는데 그 박해를 아직 온전하게 당하지 않은 상태. 그래서 클라우디오 황제 49년의 박해, 또 네로 황제 64년의 박해, 그 이후에 도미티안 황제의 박해, 이렇게 큰 박해 세 가지가 있다고 볼 때 히브리서 저자는 박해 앞에 놓여 있지만 아직 그 박해를 막 시작되고 있지 않은 단계를 기억할 때 학자들은 클라우디오 황제 49년 이후 네로 황제 직전 어느 시점에 지금 박해에 놓여져 있는 그런 히브리인들에게 쓰여진 책이 아닐까. 2세기 후반, 3세기 초의 사본의 근거를 볼 때 프로스 헤브라이오스라는 히브리인들에게라고 표제를 달고 있어서 유대인 출신 그리스도인, 그들이 여러 가지 박해로 인해서 다시 유대교와 타협하거나 혹은 다시 유대교로 회귀하려고 하는 그런 상태에 놓여져 있는 그리스도인들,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에게 너희가 들었던 복음의 말씀을 강하게 붙들고 흔들리지 말아라. 이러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거든요. 또한 당시 이렇게 천사 숭배 사상이 만연했던 그런 시대 속에서 너희들이 따르고 있는 예수님은 그 천사보다도 훨씬 더 월등한 자다. 이러한 이야기들, 또 선지자보다도 모세보다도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는 아주 뛰어난 분이심을 스스로 증명하면서 너희들이 그렇게 그 예수 그리스도 뛰어난 누구도 비교할 수 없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얻은 그 구원은 너무너무 큰 값진 구원이다. 그래서 그 구원에서 떨어져 나갈 것을 두려워하고 너희들이 그 믿음에 처음 들었던 그 믿음의 반석 위에 굳건하게 서서 지금 너희들에게 찾아오고 있는 그 환난, 역경들을 잘 이겨내라 라고 히브리서는 권면하고 있는 힘을 알 수 있습니다. 특별히 어제 말씀, 토요일 날 묵상했던 1장은 특별히 예수님의 신성, 즉 천사보다도 뛰어난 예수님의 신성을 이야기하고 있는 본문이었고요. 오늘 2장 1절에서 4절은 히브리서에서는 5가지 큰 경고 단락이 나오거든요. 오늘 첫 번째 경고 단락으로 2장 1절에서 4절은 히브리서를 수신하고 있는 성도들에게 첫 번째 경고 메시지를 전해주고 있고, 5절부터 18절까지는 인성 예수 그리스도, 즉 1장에서는 예수님의 신성을 강조했다면 2장 5절부터 18절까지는 예수님의 인성을 이야기하면서 뛰어나신 주님을 말하고 있는 그러한 본문. 오늘 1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왜 그러므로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1장에서 아들은 천사보다 우월하시고 그 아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셨다. 그러므로 이렇게 시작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천사보다 뛰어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은 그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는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들은 것에 더욱 유념해야 된다. 그러니까 주님을 통해서 들은 말씀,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주님을 통해서 들은 말씀을 더욱 유념함으로 우리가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함이 마땅하다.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들은 복음, 그 큰 구원의 복음을 너희가 들었는데 이게 다시 너희가 여러 가지 환난과 역경 때문에 그 믿음을 포기하고 또 다시 너희들의 원래 상태였던 종교였던 유대교로 돌아가려고 하는 것은 마땅하지 않다. 그러니 너희가 들은 것에 더욱 유념하다. 유념하고 그리고 흘러 떠내지 않도록 함이 마땅하다. 우리가 주님으로부터 들은 말씀, 복음은 들음을 통해서 믿음이 주어지고 그 믿음은 결국은 그리스도의 말씀이라고 했던 것처럼 우리가 주님으로부터 많은 믿음의 선배들로부터 전해 내려오고 있는 이 생명의 복음을 우리는 들었고 그 들은 말씀이 계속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도록 들은 말씀에 늘 유념하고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늘 비추고 우리가 혹시라도 주님 앞에 서 있는 이 믿음의 여정 속에서 떠내려가지 않도록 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스스로를 점검하고 살피고 채우는 일은 지금도 우리가 감당해야 될 믿음의 가장 좋은 모습일 것입니다. 천사들을 통해서 하신 말씀이 견고하게 돼요. 당시 히브리인들의 사고방식 속에서는 시내산 언약 체결할 때 하나님의 그 율법을 천사가 받아서 모세에게 전해줬다라고 그들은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율법은 천사를 통해서 히브리인들에게 전달되었고 그 천사보다 더 뛰어난 이 복음은 예수님을 통해서 전달되었다. 그러니까 천사가 율법을 전해주었다면 그 천사보다 더 뛰어난 예수님이 율법보다 뛰어난 복음을 전해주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천사와 율법보다 뛰어나신 예수님과 복음을 지금 히브리서 저자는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 천사들을 통하여 하신 말씀이 이제는 더욱 견고하게 복음으로 전달되어서 모든 범죄함과 순종하지 아니함이 공정한 보응을 받았거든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 그러니까 구원이 크고 적고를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율법보다 뛰어난 복음, 그 복음이 통해서 우리가 참 구원, 참 생명을 얻고 있는 이 은혜를 등한히 여기면 어찌 그 보응을 피하리요. 이 구원은 처음에 주로 말씀하신 바요 들은 자들이 우리에게 확증한 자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통해서 복음이 선포되었죠. 천국 복음이 선포되었고 그 복음을 들은 자들이 계속해서 그 복음을 이어오고 있는 상태. 그래서 주님으로부터 시작된 생명의 복음이 율법을 뛰어넘고 천사보다도 뛰어넘으신 주님을 통해서 주어진 그 복음을 너희가 그 복음을 듣고 전한 자들을 통해서 너희도 들었는데 그 들은 그 복음은 큰 구원을 이루는 생명의 복음인데 그 복음을 너희가 들었으면 다시는 그 복음을 통해서 깨달은 삶을 계속 영위하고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데 여러 가지 환난과 박해 속에서 되돌아가는 것은 올바른 모습이 아니다. 계속 지금 저자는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표적들과 기사들과 여러 가지 능력과 및 자기 뜻을 따라 성령이 나누어 주신 것으로서 그들과 함께 증언하였다. 예수님이 전하신 복음 그리고 그들을 통해서 전해받은 믿음의 선배들이 계속해서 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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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이 복음의 현장 속에서는 하나님도 함께 하셨고 그 복음이 증거되고 선포되도록 여러 가지 기적과 기사들과 표적들로 또 여러 가지 능력들로 하나님께서는 성령의 도우심 속에서 이 복음이 온전히 선포되어지고 확증되어질 수 있도록 도우셨다. 그러니 떨어질까 두려워. 환난에 무서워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너희들이 지금 붙들고 있는 이 믿음을 더욱 견고히 붙잡아라. 너희들에게 주어진 이 믿음은 천사보다 뛰어난 예수님을 통해서 직접적으로 전달된 복음이다. 너희는 그 복음을 들었다. 그러니 다시금 그 복음에서 떨어져 나갈 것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들은 말씀을 계속 상고하고 계속 너희의 믿음이 견고해질 수 있도록 복음을 접하고 듣고 그렇게 설 것을 바울은 권면하고 있는 첫 번째 경고의 단락. 이제 앞으로도 3장에서 4장 13절에 또 6장 4절에서 8절, 10장 26절 31절, 또 12장 25절 29절 이렇게 5번의 경고의 단락들이 중간중간 계속해서 대제사장적 예수님을 이야기하고 희생제사에 비추어진 예수님을 이야기하면서 계속해서 경고하고 그 복음에서 떨어지지 않고 붙들고 하나님 안에 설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요즘 이 히브리서 저자의 권면의 말씀이 한국교회 성도들이 들어야 될 말씀이 아닐까. 믿음을 맛보았고 복음을 깨달았는데 여러 가지 상황과 환경 속에 그 복음을 깨달은 자의 삶을 살지 못하고 포기해버리고 나태해짐 속에서 하나님을 떠나고 있는 이 세대 속에서 히브리서 저자의 경고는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릴 말씀이 아니라 정말 가슴속에 새기고 붙잡아야 될 말씀인 것 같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우리가 주어진 이 구원을 더욱 견고하게 붙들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믿음의 길들을 담대하게 걸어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5절에 보면 이제 예수님의 인성을 비롯해서 천사보다 뛰어난 주님을 이해하고 있는데, 하나님 우리가 말하는 바 장차 올 세상을 천사들에게 복종하게 하심이 아니다. 그러나 누구인가가 어디서 증언하여 이르되 시편 8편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원래 시편 8편의 이야기는 일반적인 사람에 대해서 노래하고 있는 책인데, 저자는 그 사람을 예수 그리스도로 연관지어서 주님이 낮아지심을 통해서 더욱 높아지셨다. 예수님께서는 인간의 몸으로 입고 내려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여러 가지 희생을 치르시고 다시 천사보다 잠시 낮아지셨지만 다시 그 자리를 회복해서 높아지셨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잠시 동안 천사보다 못하게 하시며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우시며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셨느니라 하였으니 만물로 그에게 복종하게 하셨은즉 복종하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어야 하겠으나 지금 우리가 만물이 아직 그에게 복종하고 있는 것을 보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의 그 보좌를 버리고 하나님이 계셨던 그 신성을 버리시고 자기 비하를 통해서 이 땅에 육신의 몸을 입고 인간으로 오셨다. 그 인간으로 오셔서 그러니 이제는 천사보다도 훨씬 못한 모습으로 내려온 것이죠. 그러나 그것은 잠시일 뿐이시고 만물을 그 발에 복종하게 하기 위한 예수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온전히 이루시기 위해서는 자기 자신을 십자가에 온전히 내어드릴 수밖에 없었고 그 십자가에 내려드리기 위해서는 낮을 때까지, 낮아질 수 있을 때까지 낮아질 수밖에 없는 예수님의 사역의 그 사명을 주님은 이루시기 위해서 그 낮은 자리에 임하셨다. 그래서 결국은 그 낮은 자리에 임하셨을 때 만물이 그 발 앞에 복종케 하는 그 일이 결국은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 큰 일을 앞두고 주님은 온전히 낮아지셨다. 그래서 오직 우리가 천사보다도 잠시 동안 못하게 하심을 입은 자, 주님을 얘기하죠. 곧 죽음의 고난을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신 예수를 보니 이를 행하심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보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이 천사보다도 낮아지신 이유는 우리를 건져내시기, 우리에게 참 생명을 주어지기 위해서 대신 희생제사의 제물로 드려지는, 자기를 온전히 드려지고 그분께서 우리를 위해서 온전히 죽으셨을 때 우리에게 참 구원, 참 생명, 죽음을 깨뜨린 부활의 능력을 우리에게 줄 수 있는 그분은 그 길을 걸으셨다. 너희가 따르고 있는 예수님은 천사보다 잠시 낮아져 보이지만 그것은 말 그대로 잠시 동안. 하나님께 때가 되시면 만물을 그 발아래 복종시키는 그날이 것이다. 이렇게 계속해서 말씀을 풀어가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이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선포하고 전해주기 위해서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낮고 천한 인간의 몸으로 입고 오셔서 우리가 겪어야 될 모든 질고와 고통을 다 짊어지시고, 그래서 주님은 우리의 아픔과 상함을 아시기 때문에 우리를 위로해 주시는 위로자가 될 수 있었고, 우리를 위해서 자기 자신을 제물로 드리셨기 때문에 우리의 구속자, 구원자가 될 수 있었습니다. 주님은 그것이 하늘 보좌를 버리고 가장 낮고 천한 자리로 내려오시는 이 자기 비하가 예수님께서는 입장에서는 굉장히 힘든 일이셨을 거예요. 그러나 그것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그것을 온전히 하나님의 시계 속에서 그의 모든 삶을 살아가셨던 주의 삶을 기억할 때 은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오늘 또 우리는 이 주님으로 말미암아 진정한 생명을 얻고, 그리고 그 생명 안에서 오늘 또 사망의 종노릇함이 아닌 생명의 왕노릇으로 살아가는 삶의 복음, 은혜를 맛보고 있습니다. 오늘 또 이 구원의 은혜, 복음의 은혜를 우리가 온전히 깨닫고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믿음의 삶, 우리에게 주어진 삶 속에 크고 작은 어려움, 역경들이 있겠지만 주님께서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신 복음의 생명력을 붙들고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희 여러분 될 수 있었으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참 생명, 그 생명을 부어주기 위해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낮고 천한 자리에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도말하시기 위해 친히 자기 자신을 십자가에 내어 죽기까지 복종하셨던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잠시 동안은 천사보다도 낮은 자리에 오셔서 그 어떤 누구도 흠모할 만한 모습이 없는 모습처럼 보였던 주님. 그러나 주님의 온전하신 십자가의 사역으로 말미암아 만물이 그 발 앞에 복종케 하신 역사를 이루으셔서 하나님, 우리도 이 생명의 주님을 우리 삶 가운데 늘 기억하고, 하나님, 히브리서 저자가 권면하고 있는 이 권면의 메시지가 이 땅에 크고 작은 어려움과 역경 속에 살아가고 있는 성도들의 마음속에 들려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도 기억하고 우리의 삶 가운데 주의 주신 말씀, 들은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을 늘 되새기고 되새겨서 주님 말씀 붙들고 우리의 삶 가운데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주님 앞에 최고의 영광을 돌려드리는 귀한 열매들이 가득 찬 삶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오늘도 생명의 복음을 선포하기 위해 땅끝 오지를 마다하지 않고 주의 복음을 들고 나가 계시는 모든 선교사님들의 삶 가운데 동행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